25,000원, 6,000원 가면 어떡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왜냐하면 이제 또 곧 있으면 천장을 뚫을 거기 때문에 위에 매물이 없고 시총도 심지어 쌉니다. 가격 신고가를 달성하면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주린수호대입니다. 오늘 또 주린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수호하기 위해서 좋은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구독을 누르시고 이렇게 연속적으로 영상을 시청해 주셔야만 흐름을 잘 흐름 공부도 되고 이렇게 자기 주식도 여러 가지 추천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에코프로 이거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 에코프로 이거 절대 못 올라가니까 우리 주린이 여러분들 한 번이라도 좋은 가격에 매수해서 매도하도록 계속해서 에코프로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삼성전자와 항상 비교를 해드렸죠. 보시면은 이 라인 있죠. 이 라인이 횡보하는 구간이에요. 이렇게 고점을 찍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횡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잠깐 이렇게 반등을 줍니다. 네, 잠깐 반등을 주고 그대로 내려 꽂았습니다. 네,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네, 에코프로도 같은 맥락으로 갈 거라는 겁니다. 에코프로도 지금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옆으로 가고 있고 결국에는 아래로 내려 꽂을 거고요. 잠깐 반등을 주겠죠. 그 반등을 잘 캐치하셔서 평단을 최대한 맞춰놓고 그 반등을 캐치하셔서 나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은 문자 주신 분들 많으신데 일단은 저점에서 이미 매수를 했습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50만원 초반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고요. 이미 평단 낮추신 분들은 이제 점점 매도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21선 닫고 이 매물대 60만원 정도까지 올랐을 때 다들 손절하고 나올 계획이고요. 새로 보시는 분들도 잘 제 문자 주시면은 또 이렇게 오른다고 이제 오르나 하면서 아 그럼 평단 못 맞추는데, 특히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그래요. 그러신 분들은 섣불리 매수하지 마시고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에 에코프로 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또 에코프로 이제 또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는 뭐 예상대로 가고 있어요. 뭐 45만원 정도까지는 빠질 거라고 보고 있고, 뭐 거기서는 뭐 더 빠질 수도 있죠. 어쨌든 이제 지금 제가 이제 말하고 계속해서 4거래일, 5거래일 연속 이렇게 음봉이 나왔고요. 거기서 오늘 이제 처음 반등이 나왔는데 좋습니다. 네. 이미 반등이 나와서 떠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60만원까지는 어제는 일단은 이제 오늘은 일단 이수화학 때문에 올랐죠. 에코프로 단기에 에코프로나 2차전지에 호재가 있어서 오른 게 아니라 거래 대금이 몰렸습니다. 이수화학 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오른 거고요. 에코프로는 조금 올랐다가 다시 떨어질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별건 아니지만 자랑 한번 하고 갈게요. 제가 지난주에 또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지난주에 추천드렸던 넥스트칩, 이거는 이제 그저께 올린 영상이에요. 그저께 찍은 영상이고 지난주에 넥스트칩 추천했는데 이렇게 잘 순항하고 있다. 네, 이런 거 보여드리는 거고, 보시면은 여기서 추천을 드렸어요. 여기서 추천을 드렸고 지금 12,000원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게 전고점 12,000원 라인까지 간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넥스트칩을 차트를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제가 분명히 21선에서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분명히 이렇게 매수 기회가 있었습니다. 자, 이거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일단은 제가 21선 근처에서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확하게 21선 근처에서 매수를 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이 라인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었을 거고, 왜냐면 이제 21선이 닿았기 때문에 적어도 1차 매수까지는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1차 매수 하신 분들은 벌써 얼마 수익이죠? 자, 고점까지 안 하고 전 항상 무릎 대비 정수리 수익률로 계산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무릎 대비 정수리 수익률 얼마 나왔습니까? 벌써 11% 수익 나오고 있네요. 뭐 조금 더 잘 잡으신 분들은 뭐 정말로 뭐 16%까지 수익 나오신 분들도 있으시겠네요. 하지만 여기까지 간다고 안 했죠. 반도체 계속 간다고 말씀드렸고, 자, 아직 주목받지 않은 거, 넥스트칩 주목받지 않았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전 고점, 우리 이 부분에서, 자, 여기서 매수한 부분과 여기 올라오는 매물들을 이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여기를 뚫는 순간 급등이 나올 거라고 했고, 거기서 윗골이 나오더라도 최소 매도가 12,000원 드렸고요. 최소 20% 수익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벌써 절반 왔죠. 일주일에 10%면 굉장히 많은 겁니다. 정말 잘하는 펀드 매니저들도 1년에 수익률이 6%에서 8%예요.
네, 뭐 일주일 만에 왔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놓치신 분들은 넥스트칩뿐만 아니라 아직 안 오른 주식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주린수호대 채널에 보시면은 굉장히 많죠. 썸네일은 항상 그 주린이 여러분들이 좀 물리신 종목들 위주로 제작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하나하나 눌러보시고, 다 종목들이 달라요. 눌러보시면은 하나하나 눌러보시고 마음에 드는 종목, 아직 안 오른 종목, 주린수호대에서 얘기한 이런 종목들 꼭 챙겨보시고 기록하시고 관심 종목 넣으셔서 매수하시고 수익도 보고 집도 바꾸고 차도 바꾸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넥스트칩 이렇게 잘 순항을 하고 있다는 거 먼저 보여드렸고요. 넥스트칩이 먼저 갈 것 같아서 먼저 보여드린 거예요. 넥스트칩 마무리되면은 또 다른 종목, 이전에 설명드렸던 종목들도 순항하고 있는 종목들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의 추천주, 다들 추천주 기대하시고 들어오셨을 거예요. 네, 오늘의 추천주는 저스템입니다. 자, 저스템이 뭐하는 회사인가요? 일단 반도체 회사죠. 반도체 회사인 건 다들 아실 건데 뭐하는 회사냐? 자, 일단 저스템은 작년 10월에 이렇게 상장을 했고요. 어느 상장주처럼 이렇게 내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자, 거의 반토막 내고 시작을 했죠. 반토막 내고 시작을 했고, 자, 일단 뭐하는 회사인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6년에 설립이 됐고, 자, 반도체 수율을 향상시키기 위한 N2 퍼지 기능이 있는 LPM과 BIP를 생산하고 있다. 이게 뭐냐? 우리가 이제 반도체를 만드는 과정에서 질소의 그런 비율을 맞춰주고 이렇게 수분을 날려주는, 질소 비중을 맞춰주고 수분을 맞춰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국내 최초라는 말이 있고요. 국내 점유율 1위, 해외 점유율 70% 이상. 제가 항상 좋아하는 말이 있죠. 국내 최초, 뭐 국내 점유율 1위, 뭐 글로벌 최초, 뭐 이런 거 좋아하죠. 최초와 1위를 좋아합니다. 일단은 이건 어쩔 수 없는 게 1등만 인정받는 세상이에요. 네, 1등만 전 좋아하고 테마주도 대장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거는 이제 단타 개념일 때 이제 대장주를 사는 거고, 저희는 제가 단타 대응을 못 해드려요. 이런 영상으로 유튜브로밖에 못 뵀기 때문에 단타 대응을 못 해드리니까 그런 테마주의 대장주는 제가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기로 매수가를 잡고 매도가를 잡아서 이렇게 나오는 스윙 전략으로 대부분 하고 있고요. 2, 3일 안에 오르는 종목들도 많고 장기로 보는 종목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초단타, 단타, 스캘핑, 스윙, 장기 투자 등 굉장히 많은 그런 추천주들 나가고 있으니까 입맛에 맞춰서 골라서 보시고 매수하셔서 수익 내시면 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뭔가요? 국내 최초 양산의 국내 점유율 1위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출액도 증가하고 당기순이익도 증가했죠. 어쨌든 이제 반도체 생산 탑3 기업, 일단 거기에 공급을 하는 회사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어쨌든 글로벌 판매 실적 또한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이고 있어요. 일단 회사에는 문제가 없다는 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달 정도 조정을 받고 이게 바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상한가로 급등을 해주는 모습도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조정도 많이 안 먹었죠. 네, 지금 조정을 약 30% 정도밖에 안 먹었고 여기서 반등을 해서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일단은 뉴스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저스템 주가 으라차차, 반도체 장비사의 납품 증가. 자, 반도체 장비사의 납품 증가, 일단 호재죠. 호재적인 뉴스가 나왔고요. 자, 이명진 저스템 대표, 반도체 규모 키우기 위해 대기업과 중소기업 상생 필요. 자, 일단은 대기업에 납품을 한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 이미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일단은 이렇게 토요포커스 이런 데 나와가지고 대표님이 직접 이렇게 언플도 해주는 좋은 모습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자, 저스템 2차전지 등 신사업 위한 공장 매입 완료. 자, 신사업, 2차전지나 신사업이 붙었어요, 지금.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 정상적인 기업에서 이제 2차전지를 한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 물론 회사가 잘 될 거라는 기대도 있지만 주가에 기대가 됩니다. 저는. 자, 5월 8일에 나온 기사고, 이때 뭐 큰 이렇게 주가의 변동성은 없었는데 어쨌든 2차전지가 탄력 받을 때 저스템도 탄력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2생산기지 확보, 생산라인 안정화 및 선제적 인프라 구축. 자, 이 생산기지를 확보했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1생산기지로는 캐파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즉, 반도체 3사에서 우리 저스템에 이거 주세요 했는데 이제 부족한 거야. 수급이 딸리니까 이제 제2 생산기지를 확보를 했고 생산 라인이 안정화됐죠. 그러면 매출이 대폭 상승할 겁니다. 2배 이상 상승하겠죠, 당연히. 그리고 반도체 습도 제어 솔루션 시장 선점 저스템 연내 상장 추진. 자, 이거는 이제 작년에 상장할 때 나왔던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LPM, 그 질소를 조절해서 반도체 안에 습도를 제어해주는 저스템 국내 최초고 국내 유일입니다. 또 이런 장비들을 만들고 있나 보네요. 장비들을 만들고 있고, 어쨌든 이제 질소를 분사해서 보이시죠? 대기를 일반 공기 조건에서 불활성 기체인 질소 100%로 만들어주는 방법. 즉 수분이 없어진다는 거고, 당연히 필수적인 부품인 거죠. 일단 중요한 거는 안정적 공급을 바탕으로 15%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거두고 있다. 그리고 차세대 제품 개발도 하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상장을 해서 이미 조정이 끝났고 우리는 좋은 자리에서 들어가려고 하는 거죠. 자, 제가 여기서 추천드린 이유는, 자, 제가 추천드린 이유도 꼭 좀 아셨으면 좋겠는 게, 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30% 정도 조정이 받았는데, 여기서 이게 반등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이거를 이제 반등한다, 이제 저스템 오르니까 사세요 사세요 했으면은 당연히 여기서부터 이렇게 20% 정도 수익이 났겠죠. 하지만 아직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서 더 떨어졌으면은 12,000원까지 빠지는 거였어요. 12,000원까지 빠지는 거였고, 어쨌든 이제 반등을 확인했고 이게 눌림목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제 추천을 드린 거고요. 자, 저스템 지금 18,000원입니다. 18,000원이고 어디까지 눌릴지 한번 봐야겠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21선. 자, 21선과 여기 17,000원에서 16,500원까지 눌릴 수 있습니다. 자, 그저께 이제 10% 정도 저스템이 올랐는데요. 오늘은 살짝 조정받았죠. 조금 더 조정받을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17,000, 18,000원 아래에서 사셔야 돼요. 17,500원에서 16,500원까지 열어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 60일 라인과 여기 저점 골판 부분, 여기는 절대로 안 빠지지 않는 자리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고, 자, 일단은 목표가 어디까지 봐야 될까요? 자, 여기서 제가 항상 말하는 2만원, 2만원의 틱틱이 구간이 있죠. 이제 2만원이 넘어가면은 10원에서 50원으로 틱이 바뀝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올리기가 굉장히 쉬워지죠. 조금만 올려도 팍팍팍 오르죠. 10원 오르는 거랑 50원 오르는 거랑 그 차이 말 안 해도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장난을 치고 내려왔어요. 세력들이 뭐 틱틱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렇게 틱틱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다 단타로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다 2만원에서 보통 이제 19,800원쯤 주어서 20,500원 이쯤에 팔고 나오는 이 구간에서 굉장히 단타가 많이 나오고, 이 단타를 하다가 이 단타 구간을 나오다가 가야 할 자리에서 못 가고 조정을 줬습니다. 하지만 다시 반등이 나왔고 자리를 지켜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드렸고요. 자, 다른 반도체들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저스템만 아직 오르지 않았네요. 네, 저스템 조금 더 조정 받으면은 그때 모아 가셔서 어디까지 보시면 될까요? 항상 그랬듯 전고점 돌파해야겠죠. 이것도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시가총액이 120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신규 상장주고 최고점이 21,500원이네요. 자, 21,500원까지 지금 몇 퍼센트 정도 남았냐면 19% 정도 남았네요. 조금 늘려서 잡으셔서 전고점 돌파하는 것까지 보시고 전고점 돌파해서 오버슈팅 나오면은 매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21,500원은 뚫고 25,000원, 25,000원, 6,000원 가면 어떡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왜냐면은 이제 또 곧 있으면 천장을 뚫을 거기 때문에 위에 매물이 없고 시총도 심지어 쌉니다. 돈도 잘 벌고 대세인 반도체 섹터에 속해 있기 때문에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하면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좀 주식 책을 좀 읽으셨으면은 이제 대충 아실 텐데, 자, 위에 매물이 없다는 거는 이게 매도가 그렇게 세지 않다는 거예요. 자, 올랐을 때 매도가 강할까요? 아니면 본전은 떨어졌다가 참았다가 2년 기다렸다 본전 왔을 때 매도가 강할까요? 당연히 기다렸다가 하는 매도가 훨씬 강합니다. 일단 사람들의 욕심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를 가면은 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21,500원에서 오버슈팅이 나올 거고, 그날 이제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영상 보신 분, 우리 구독자분들은. 하지만 우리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 또 어디까지 갈지 그때그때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25,000원 뚫었는데 팔을까요? 아니요, 팔지 마세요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때 상황을 봐서 그때그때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제 저스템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반도체주가 굉장히 대세입니다. 반도체주 끝나면은 자동차주가 갈 거고 또 새로운 섹터들이 나타나겠죠. 일단 항상 대세에 몸을 실어야지, 달리는 말에 타야지 계속 계좌를 불릴 수가 있고, 천천히 수익 내서 나가는 매도하고 수익 내는 그런 전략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주린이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자의 대부분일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너무 영상에서 추천하신 주식 막무가내로 사지 마시고 영상을 좀 꼼꼼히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에 분명히 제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분할로 매수하세요. 이거는 이제 곧 가니까 빨리 매수하세요. 이거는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천천히 내려오면 잡으세요 하는 종목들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영상에도 디테일하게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자를 주시고 저희가 직접 짚어드린다? 이거는 진짜 디테일하게 짚어드리겠죠. 문자 같은 경우는 순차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선착순은 아니지만 문자를 주신 대로 저희가 정보도 드리고 이런 대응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보내주시는 만큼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넥스트칩에 물렸습니다. 예를 들면은 넥스트칩 급락이 나왔어요. 자, 21선까지 만원까지 빠졌습니다. 아, 저 12,000원에 샀는데 이렇게 빠졌는데 어떡하나요? 그때 이제 예를 들면은 제가 문자를 보고 이거 9,500원까지 떨어질 것 같으니까 꼭 9,600원이 깨지면은 물을 타도록 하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문자 늦게 보내실 분들은 이거를 못 하는 거죠. 여기서 못 잡는 겁니다. 이 바닥에서 물을 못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하고 예를 들면은 이거는 아직 뭐 현실이 아니라 예를 드는 겁니다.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할 수가 있는데 갑자기 반등이 됐습니다. 이렇게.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벌써 얼마 수익이야. 근데 자, 여기는 첫 번째, 두 번째 연락하신 분들은 여기서 두 번째 연락을 하셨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잡고 여기서 파는 거랑 여기서 잡고 여기서 파는 거랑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어쨌든 이제 그만큼 문자를 빨리 보내주시고 저희가 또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리고 있어요. 뭐 정말 간절하게 문자 하신다고 이렇게 빨리 <laughs> 해드리고 그런 게 아니라 빨리 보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최대한 빨리 해서 다음날에 진짜 재수 없으면 다음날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시초가에 빨리 던지세요 라고 하겠죠. 그래서 다음날에 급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시초가에 빨리 담으세요 라고 하겠죠. 주식은 대응이죠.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문자를 주시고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빨리 문자 주셔서 함께 이렇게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누르시고 영상을 그때그때 빨리 보셔야지 또 시장에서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영상이 다소 이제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짧은 시간은 아니에요. 어떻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데 이게 구독자분들은 이제 이거를 뭐 퇴근할 때, 출근할 때 뭐 두세 개씩만 봐도 금방금방 따라오시는데, 새로 오신 분들은 또 따라오려면 또 시간이 좀 걸리죠. 그래도 좀 밀린 숙제하는 생각으로 영상 톡 다들 시청해 주셔야지 이렇게 흐름이 이렇게 가고 있고, 지금은 어디에 투자해야 될 때구나 라는 거 또 본인이 직접 느끼셔야 수익도 내고 성취감도 큽니다. 네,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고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주린수호대였습니다.